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볼 거는 한용운의 님의 침묵으로 넘어가서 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는 수의 비밀을 배웠잖아요. 님의 침묵이 사실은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고, 여러분들도 뭐 지나가면서나 혹은 뭐 모의고사나 이런 데서도 한 번쯤 봤을 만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는 님의 침묵 굉장히 잘 썼다고 생각을 하고, 친구들이 어려워할 만한 부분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작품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산문적인 어조가 있다라고 하는 게 일단은 하나 포인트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선생님이 이것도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건데 산문적인 어조의 시도 결과적으로는 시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음보나 이런 것들로 운율 형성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가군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께 내용을 소개를 하는 건데, 산문적 어조는 기본적으로 이제 산문에 가깝게 쓰여져 있다 보니까 이제 호흡이 되게 길 거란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주문했던 것 중에 하나가 천천히 끊어가면서 읽어라라고 얘기했던 거. 그래서 얘는 기본적으로 비유와 상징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같이 종합적으로 있다 보니까 되게 어려워하는 건데, 사실 비유와 상징이라고 하는 것을 2, 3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실은 그렇게 크게 구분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뭐 1학년 때나 중학교 때는 뭐 이제 뭐 비유랑 상징은 서로 다른 거라서 얘기하는데, 이론적으로 틀린 건 맞아요. 다른 건 맞는데요. 근데 이거를 막 얘는 비유고 얘는 상징이야 이렇게 1차원적인 문제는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비유와 상징에 대해서 너무 예민해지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그냥 아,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구나야 이제. 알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여러분들이 비유와 상징을 너무 막 나누려고 하는 습관은 이제 버려라. 자, 이건데 이 작품 눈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이 작품은 끝에가 비읍니다라고 하는 말로 전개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한 번쯤은 읽어서 끄덕끄덕 하고 넘어갈 거야. 그치? 선생님이 이거 뭐라 그랬어? 저번 시간에 하십시오체로서 일종의 경어체라고 얘기했었고 구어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가군을 형성해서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됐지? 그럼 이건 지우고 다시. 자, 이어서 이제 볼 건데 색깔 한번 바꿔볼까 이번에? 자, 이제 볼 건데 차분하게 읽으시고 따박따박 따라오세요. 제가 님이라고 하는 거 규정 기억나시죠? 그치? 님을 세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 불교의 진리를 볼 것인가? 조국의 독립, 광복을 볼 것인가? 아니면은 사랑하는 님일 것인가? 근데 우리들은 일단은 절대론적 관점을 가지고서 얘기하자. 그냥 사랑하는 님인 거야. 들어갈게. 자, 님은 같대요. 그죠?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다라고 되어 있어. 그치? 님은 같다라고 하는 말에서 나의 님은 같다라고 해서 문장이 길어지고 있지. 그치? 일종의 점층적 구조죠. 점층법이죠.
그만큼 이것은 임의 부재 상황을 너네한테 강조하고 싶은 거야. 특히나 여기서 are라고 하는 거 영탄법이잖아. 그죠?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서 여러분한테 님의 부재 상황을 강조하고 있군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차분하게 읽어보자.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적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다라고 되어 있어. 참어는 인내가 아니라 참아야, 참아. 그럼 다시 읽어볼게. 푸른 산빛을 깨쳤다라고 되어 있고 단풍나무 숲이라고 되어 있어. 자, 차분하게 생각했을 때 단풍나무는 무슨 색깔이니? 노란색 아니지. 노란색 은행나무고 얘들아. 그쵸? 빨간색이야. 그러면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푸른 산빛이라고 하는 말과 단풍나무라고 하는 거 일종의 색채가 대비됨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 그럼 뭔가 이건 의미적으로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치? 푸른 산빛이라고 얘기했어. 그치? 이거는 님과 있었던 즐거운 추억이라고 좀 생각해 줄래? 그런 것들이 깨쳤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좋은 상황들이 없어지고, 그지? 단풍나무, 빨간, 그치? 임과 떨어진 거야. 그 임과 떨어진 숲을 향해서 난 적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다라고 되어 있어. 그치? 즉 이미 있었던 긍정적인 상황이 깨지고 그런 부정적인 상황으로 향해서 난 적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간 게 님이라고 하는 존재라는 거야. 됐어요? 다시 한번 님과 헤어졌다. 임의 부재 상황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표현이 좀 독특하죠. 차마라고 하는 말은 약간 부정이랑 어울리지 않나? 근데 여기서는 이제 알겠지만 의도적으로 이제 시어를 또 선택을 한 거죠. 일종의 시적 허용이고요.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의미를 좀 더 강조하고 싶다라고 여겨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여기 잘 봐봐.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이라고 되어 있어. 그치? 그럼 여기에선 여러분들이 이 옛 맹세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황금의 꽃과 연결돼서 의미가 파생됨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지? 그치? 옛 맹세는, 맹서는 맹세란 뜻이야, 맹세. 즉, 임과 함께 했던 이 맹세라고 하는 것은 원래 굳고 빛났던 것들이었어. 어떻게? 황금의 꽃같이. 그럼 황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의미 규정을 해야 되겠지. 황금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제일 좋은 거잖아. 일종의 고귀함이죠. 즉, 임과 약속했던 그 옛맹세는 굉장히 고귀했던 건데 그런 옛맹세는 뭐가 됐어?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그치? 무너진 거야. 한숨에 미풍, 약한 바람에 날아갈 정도로 임과의 약속이 깨졌다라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임과의 이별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이라고 되어 있어. 여기서 말하는 그 첫 키스의 추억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과잉 해석하지 마시고 그냥 이제 임과의 만남이라고 좀 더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해줘. 그만큼 나에게 강렬했다라는 거야. 그런 강렬한 임과의 만남은 나는 여기다가 일단 밑줄 그었으면 좋겠어. 빨간색으로 갈게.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나는 그 사람을 따르게 되었고 임을 따르게 되었고 뒷걸음쳐서 사라지게 되었다라고 돼 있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 헤어진 거야. 임의 부재인 거야. 근데 그걸 계속 강조하고 싶다라고 여러분 느끼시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문적 어조의 시들은 항상 차분하게 읽어주시고 내용을 전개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분명히 내용을 놓치거나 아니면 오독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끊어 읽으시면서 의미를 규정하면 나쁘지가 않을 거야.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가 먹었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이 멀었다라고 되어 있어. 이거 역설 아니니? 님의 말소리가 향기롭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잘 들려야 될 것 같고요. 님의 얼굴이 예쁘면 더 눈에 띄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나는 귀 먹고 눈이 먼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 역설이 맞지. 그치? 특히나 이제 아시겠지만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아실 거야. 말소리가 향기로운 거니까 청각을 어떻게 한 거야? 후각화시킨 내용이라 볼 수가 있지 않겠어? 그치? 즉 일종의 감각의 전이야. 내신 때는 감각의 전이 찾는 연습 좀 많이 해야 될 거야. 수능이나 이런 데서는 감각의 전이는 그냥 넘어가거든요, 보통. 그리고 답이 될 확률도 사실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왜냐하면 수능이라고 하는 거나 모의고사는 너네들의 사고력을 측정하는 게 좀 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런 짜잘한 문학 개념어를 분석하라고 요구하진 않는데 내신에서는 요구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할 게 감각의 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대상의 이미지가 원래 있는 건데 이것을 다른 이미지로 옮기는 것이라고 반드시 여기셔야 돼. 이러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감각의 전이가 모두 소화가 되지 않을까? 금빛 게으른 울음, 이런 표현들이 있었잖아. 그치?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리고 다 감각의 전이라고 배웠던 것들인데, 그치? 조금만 생각해보면 되잖아. 소리라고 하는 걸 다 시각으로 바꾼 거잖아. 울음이 황금색이 금빛이다. 그치? 밤바람 소리가 달린다. 그치? 다 청각을 시각적으로 바꾼 이런 것들. 그치? 그래서 원래 있었던 이미지가 있는데 그 이미지를 다른 걸로 소화한 거. 오케이?
그리고 여기 봐봐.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이라고 되어 있어. 즉 우리 시적 화자는 다시 한번 읽어볼게. 사랑도 사람의 일이래요. 그치? 그래서 연결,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래요. 부정의 부정이잖아. 아니한 것은 아니다. 즉 경계했다는 얘기지. 그치? 즉 시적 화자도 사랑도 사람의 일이기 때문에 아, 나 헤어질 수도 있어 이미 예측하고 있었다고. 근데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이 터진다라고 되어 있어. 그렇지. 근데 막상 이별을 해보니까 나는 놀란 것이고 그에 따른 슬픔이 터져 나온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당연한 이야기야. 사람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다들 생각하고 예측은 해봐. 근데 막상 그 일이 닥치게 되면 당황하고 슬퍼하고 놀라는 게 인간의 심리란 말이야. 시적 화자 역시 그랬다라는 것이죠. 됐습니까? 그리고 나는 시를 여기서 끊었어. 과감하게. 이유는 여러분들도 이제 예측했을 거야. 그치? 뭐가 보여? 그러나가 보이잖아. 시상의 전환. 그치? 그럼 즉 앞의 상황은 인과의 이별에 대한 슬픔을 다루고 있으니까 부정인 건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긍정으로 바뀔 수밖에 없겠지. 그치? 그래서 아마 요거를 조금 내신틱하게 배우거나 이런 친구들은 여기서 끊으라고 많이들 배웠을 거고, 이 작품은 이제 보통 우리가 기, 승, 전, 결이라고 보통 내신에서는 얘기 많이 하거든. 그죠? 근데 나는 뭐 그렇게 이것들을 지금 내신만 얘기하는 건 아니라서 내가 이건 차치하고 나는 이제 조금 더 작품 해석에 좀 더 힘을 실을 거야. 들어갈게. 이별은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그쵸? 이별은 결과적으로 나한테 눈물을 흘리게 할 거야. 근데 이것은요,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이라고 되어 있어. 즉, 이별 나한테 눈물 만들어낸 거 맞는데 이건 나한테 오히려 하나의 깨달음을 줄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면 선생님은 여기 굉장히 주목했습니다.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아이고 미안, 세모 칠게. 오, 뭐야 이거? 뭐죠? 제 딸도 있네요. 이거 뭐지? 됐죠? <laughs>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 희망으로 들이붓는다라고 돼 있잖아. 그치? 부정에서 긍정으로 이어간다라는 거잖아. 그치? 이 패턴을 유지하라고. 이게 바로 시상의 전환이야. 들어갈게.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 같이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는다라고 되어 있어. 즉 인간은 헤어질 건데 우리는 그 헤어짐 뒤에 다시 또 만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통 윤회 사상이라고 보통 불교에서 얘기를 하거나 혹은 인간은 헤어짐이 있으면 반드시 만나게 된다. 회자정리 거자필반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잖아. 그치? 그걸 여러분께 보여주고 싶은 거죠. 됐습니까? 자, 마지막입니다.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대요. 역설법인 거 누구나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치? 그리고 여기야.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돈다고 되어 있어. 그렇군. 님은 침묵하고 있을 건데 나는 계속 그 주변에서 나는 사랑의 노래를 부르고 있을 거라는 거야. 왜? 님이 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님이 실제로 간 게 아니라 님은 침묵을 하고 있을 뿐인 거고, 그에 따라서 나는 님의 침묵에 따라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님을 찾고 님을 부르는 노래를 이야기하겠다라는 거야. 이런 것들을 내가 수업 시간에도 뭐라 그랬어? 구도자적 자세라고 얘기했었잖아. 나는 신이라고 하는 사람 보이지 않아도 섬기고 따를 것이다. 임이라고 하는 사람 그럴 것이다. 독립이라고 하는 거 언젠가는 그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도 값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게 내신 때 들어가면은 제가 설명 더 길게 할 거예요. 한 40분 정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 것 좀 멈춰놓고 조금 필기 다시 하시고 요 정도까지는 내용 이해하고 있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것도 역시나 내용 정리 되게 잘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필요한 것들 잘 발췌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인한이었고요. 제가 영상 길게 찍지 않은 이유는 여러분들의 시간이 없기 때문이겠지. 근데 요 정도만 소화해도 충분해. 알겠니? 자, 고생들 했고요. 수업 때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